호국 영웅 연제근 상사와 12인의 특공대원 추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금일 사회를 맡게 된 저는 정영성 이사입니다. 지금부터 내빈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호국영웅 연제근 상사와 12인의 특공대원 추모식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신 내빈들 소개가 있겠습니다. 연제근 상사 유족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참전 유공자분들과 재향군인회 회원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지방보훈청 오진영 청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제3보병사단 22연대 부연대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육탄용사 선양회 박운도 부총재님과 육탄용사 생존자분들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사단법인 육해공 예비역 부사관 총연합회 회장님이신 김숙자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증평군에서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제3보병사단 부사관단에서 참석하셨습니다.
그래서 인사 깨갖고
사단법인 백골전우회 이원우 자문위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육군 부사관학교 주임원사님과 함께 동료 부사관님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곡산연씨 대종회 연도흠 회장님과 회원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곽정현 유관순 기념사업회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효의 실천운동본부 임승재 이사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국방전후신문 강복열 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구국실천 국민연합 연도흠 대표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한예수 장로회 베델교회 김요한 목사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정규 충청향우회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용기 시무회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단법인 호국영웅 연제근 기념사업회 회원 여러분께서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인사하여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고 개회 선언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69주기 호국영웅 연제근 상사와 12인의 특공대원 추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든 분들은 자리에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